자, 이 시간은 산머위를 가지고 맛나게 무치려고 준비했어요. 이 산머위는 어, 요즘 근처 그 산이나 들에 가면 꽃도 많이 피고 각종 나물도 많이 나와, 나왔지요. 그래서 저도 구경도 할 겸 나물 뭘 뜯을 거 있나 갔다가 이렇게 어, 산머위를 행제를 했어요. 이거를 한번 이제 해볼게요. 이거를 데치는데 물이 좀 넉넉히 필요해요. 한 이 리터 정도 부어서 음, 뚜껑을 덮고 센 불에다 올려주세요. 자, 산머위를 이제 세척을 하는데 흐르는 물에다가 한 세 번 정도 씻어주세요. 왜냐하면 끄트리에 좀 그 잔모래나 흙이 좀 있을 수 있어요. 이렇게 깨끗이 한 세 번 정도 씻어가지고 바구니에 받쳐놓고, 자, 머위 씻는 동안 물이 끓고 있어요. 자, 머위를 데쳐주는데요. 이렇게 넣고, 이 머위는 다른 나물 같지 않고 잘못 데치면 거뭇거뭇해가지고 이게 좀 까시러워요. 그래서 위아래 한번 얼른 뒤집어 놓고 뚜껑 덮어서 센 불에서 한 삼 분 정도, 어, 데쳐주세요. 자, 잘 데쳐졌나를 확인하려면 이렇게 줄기를 꺾어보면 돼요. 자, 꺾어보는데요. 보세요. 투명하게 잘 익었죠. 이러면 아주 잘 데쳐진 거고, 이거를 열기를 잽싸게 빼줘야 되니까 찬물에다 담궈서 자, 흐르는 물에, 어, 헹궈주세요. 이게 한 번에는 열이 다 안 빠지네요. 한 번 더, 어, 헹궈서 열기를 좀 빼줘야 될 것 같아요. 자, 두 번째 이렇게 헹궈가지고 바구니에다 받쳐서 이렇게 물기를 꼭 짜줘야 돼요. 물기가 있으면 양념했을 때 이렇게 쿨렁쿨렁하면 입맛 떨어지거든요. 자, 이랬으면 머위가 넝출넝출하죠. 이럴 때, 어, 좀 적당한 크기로 한 육, 칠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잘라줍니다. 너무 또 쪼작거려 놓으면, 어, 나물 했을 때 뽀대 없으니까 이 정도가 딱 좋아요. 자, 여기에, 어, 된장, 이거는 시중된장 한 수저, 고추장 가볍게 한 수저. 이거는 집고추장인데, 어, 시중 고추장 사용해도 좋아요. 다진 마늘 가득 한 수저. 네, 이렇게 일 차 양념 들어갔으면, 어, 골고루 좀 주물러 주세요. 음식은 또 주물르는 손맛이지 않겠어요?
네, 고루 주물렀으니까 이 차 양념 들어가는데요. 이거는 만능 시럽인데, 어, 가정에는 없을 거고, 이건 요리당이나 그 물엿으로 대체해도 돼요. 이게 들어가면 맛을 좀 더, 좀 더 이렇게 깊은 맛, 감칠맛을 내줘요. 자, 깨소금 두 수저, 한 수저만 넣어도 되는데요. 어, 저는 두 수저 넣었어요. 그리고 이건 들기름, 저는 주로 들기름을 사용하는데, 어, 참기름 넣으면 좀 더 고소하고 맛있겠지요. 자, 이렇게 했으면 이게 고루 조물조물 해줍니다. 자, 이렇게 여기에 이제 통깨도 좀 뿌려서 잡숴 보시고, 저는 산머위라고 했지만 시중에 나가도 이 비스무리한 머위가 있으니까 한번 이렇게 해서 무쳐서 드셔보세요. 입맛 없을 때는 이것도 입맛 찾는데 많은 도움이 돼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 좀 드릴게요.